할렐루야. 오늘 아침 새벽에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데 날씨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근데 낮에는 또 막 굉장히 따뜻하고, 여러분 이럴 때에 감기 조심해야 돼요. 오늘은 사무엘하 7장 8절에 16절을 방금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저는 사무엘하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전하기 전에 사무엘상을 지난주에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사무엘상은 31장 카렌다로 되어 있어요. 잠언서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는 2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무엘상서에서 세 사람의 지도자가 등장합니다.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로 세상에 태어난 이 사무엘, 그리고 정말로 겸손한 가운데 왕이 되었지만은 나중에 실패한 사울, 그리고 다윗은 그의 생애에 많은 반대자들을 만났지만은 모든 면에서 승리하도록 하나님의 도와주신 승리자 다윗이 나옵니다. 사울은 안 된다. 다윗은 된다. 여러분들 된답니까? 안 된답니까? 뭐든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가 늘 살아가는 것이죠. 사무엘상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사무엘상의 하나님은 왕의 제도에 대하여 경고를 주신 하나님. 자기 중심이 될 왕의 위험이 있다. 왕의 압제로 인하여 부르짖는 백성들의 목소리도 있다. 그리고 왕을 구하는 백성들에 대하여서 주여 단어는 기름 부음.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사무엘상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를 통해서 이제 다윗이 이 사무엘하에서 가장 중요한 많이 나오는 단어가 다윗이라는 단어가 무려 280회가 나와요. 다윗은 성전 건축을 사모하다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더욱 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뭔가를 갖다 하려고 하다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 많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새 우리 빌리그레함 의정부 대회가 아주 그냥 막 불이 붙어가지고 전 교회들이 움직여지고 있는데, 그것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은혜 주시고, 성전 건축하면서 하나님 은혜 주시고, 아버지과 학교 하면서 은혜 주시고, 세계 선교대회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성 건축을 사모한다라는 것은 정말로 이 다윗에게 우리가 박수를 보내요. 또한 이제 전쟁에 나가서 다윗이 싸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7장 8장에 보면. 그러나 그는 다윗은 이성 문제에 실수함으로 이제 고통을 체험하게 됩니다. 11장에서 그는 죄를 철저히 회개함으로 큰 죄인이지만 또한 위대한 성도의 모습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장 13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다는 이 고백의 뜻은 무엇입니까? 먼저 우리는 범죄의 주체가 있고 범죄의 대상이 있고 범죄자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내가라고 했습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내가 아닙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2대 왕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선교사가 되고 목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인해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 인해서 국회의원이 되고 그리고 교육자가 되고 지도자가 되고 CEO가 되고 특별한 사랑을 받은 내가, 그런 사랑받던 나도 범죄할 수 있다 없다? 범죄할 수 있다. 다윗은 어려울 때는 정말 정신을 차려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때는 막 그냥 간절함이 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조금만 살려주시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잘하겠습니다 하면서 정말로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매달리고 막 금식 기도도 하고 작전 기도도 하고 서원 기도도 하고, 서원 기도를 가장 잘했던 사람이 한나 아닙니까? 사무엘 엄마. 응? 너무나도 억울해가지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해서 만일에 아가만 준다면은 하나님에게 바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어려울 때는 정신을 차렸다 그랬어요. 또 믿음을 지켰다 그랬어요. 그런데 왕이 됐습니다. 왕이. 자, 좀 계속해가지고 적군에 의해서 공격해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그는 방심했습니다. 그리고 범죄했습니다.
성경은 고린도전서 10장 12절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섰다고 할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성공했다 했을 때 조심하라. 내가 잘됐다 했을 때 조심하라. 내가 많이 이제 배웠기 때문에 이제는 됐다 했을 때 우리는 조심하라. 범죄의 주체 내가입니다. 범죄의 대상은 다윗은 여호와께 범죄했습니다. 여호와께 죄를 범했습니다. 여호와께 내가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졌습니다. 이렇게 죄의 심각성을 고백한 것입니다. 시편 51편 4절에서 다윗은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 주님께서 세운 그 정말로 자기 부하, 아내. 자, 요셉도 여러분 이성의 유혹을 받았을 때에 그가 이런 고백을 했어요. 창세기 39장 9절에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우리는 범죄의 주체가 있고 범죄의 대상이 있고 이제는 범죄의 고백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다 라는 이 고백으로 그의 죄는 사함을 받았어요. 4배의 징계를 받았어요. 오늘도 예수님의 피는 죄를 고백하는 죄의 죄를 사하십니다. 외국에서 있었던 두 형제 이야기. 정말로 어릴 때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동생이 아주 나쁜 조직에 빠졌습니다. 형은 그래도 바른 길을 가면서 하는데 형이 집에 있는데 갑자기 동생이 막 튀어들어오고 나중에 보니까 옷에 온 몸이 그냥 막 피투성이 피투성이. 세상에 사람을 죽인 겁니다. 여러 사람을 살인을 하고 집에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기 위해서 집에 들어온 거예요. 또 옷을 갈아입고 또 집을 나가 도망하는데 그 바닥에 오니까 모든 막 피가 떨어져. 형이 동생의 옷을 대신 입기 시작했어요. 다 입고 나니까 이제 공안 경찰들이 들어와가지고 현장에서 이제 그 옷 입은 형을 체포해서 얼마 후에 그냥 사형을 시켜버렸어요.
세월이 지나서 나중에 알고 난 이후에 그 동생은 이제 형이 사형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수를 합니다. 그때에 경찰서에서는 동생을 돌려보냅니다. 형이 먼저 사형을 당했으니 이제 끝난 문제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이 다음에 천국에 갔을 때 우리 모두는 심판을 받게 되겠죠. 그때 우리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신봉수 목사의 죄를 위하여서 내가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예수님이 변호해 주심으로 우리는 천국 백성이 돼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었더라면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동정녀 탄생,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 그리고 또한 부활하심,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안 믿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오늘 방금 그 북한에서 넘어온 정윤아 자매의 동영상을 제가 거의 한 3시간 정도 봤습니다. 믿어지면은 여러분들이 된다. 안 믿어지면은 사울처럼 안 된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1장 8절을 꽉 붙잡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고 권능을 받고 여러분 이제는 승천하셨는데 이제 한 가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뭐예요? 주님이 오시는 재림의 주님을 우리는 맞을 준비해야 됩니다. 사무엘하를 기록한 목적은 다윗 왕궁의 전성기 역사를 소개하기 위해서 기록했습니다. 주제는 다윗 왕 통치 시대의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그래서 개요를 쭉 보게 되면은 1장에서 4장까지는 유다왕 다윗의 헤브론에서의 7년간의 통치 사건입니다. 그리고 5장에서 24장까지 이스라엘 왕 다윗이 예루살렘에서의 33년간의 통치 사건입니다. 다윗이 몇 년 동안 정권을 잡았어요? 40년 동안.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길 내가 늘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어디를 가든지 뭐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7장 8절에서 16절. 그러면 사무엘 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감격하시는 하나님, 여러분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감격한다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지정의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잘 대신 성전을 짓고자 할 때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시고 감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무관심하거나 모른 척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의 참된 계획과 결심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주셨고요. 이 생명을 가지고 늘 사랑하고 생명을 가지고 배우고 생명을 가지고 감동을 주라. 감동을 주다 보면은 감격해 하시고 감격하다 보면은 감사가 나오게 된다. 감동, 감격, 감사. 두 번째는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한 가지 계획을 발표했지만은 하나님은 여러 가지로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9절에는 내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주리라. 10절에는 저희로 자기 곳에 거하게 하시고 11절에는 평안케 하리라. 12절에는 내 자식을 내 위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내 자식이 누굽니까? 솔로몬이 솔로몬. 13절에는 나는 그 나라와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다윗에게 한 말씀. 사무엘 하에 하나님은 감격하신 하나님. 사무엘 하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오늘과 내일에 걸쳐 정말로 축복하시고 육과 영을 축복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축복으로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사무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어디에 나옵니까? 마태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은 다윗의 혈통 중에서 메시아를 보내어 인류구원의 대역사를 성취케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성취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죽었으나 다윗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사울은 죽었으나 사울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죽었으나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노아는 죽었으나 노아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한나는 죽었으나 한나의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그래서 저는 꽉 붙잡은 이유가 여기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고 이 말씀을 믿고 한번 체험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기적 같은 역사를 맛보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은 여러분이 믿든지 안 믿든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늘 영광을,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그러한 귀한 우리 방송을 보는 성도님이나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님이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육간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